자, 오늘도 어, 댓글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시즌 삼 제삼십일 화에서 박사와 박사가 아닌 사람의 차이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보고 이제 댓글 다셨어요. 박사를 졸업한 사람은 실무 경력이 없어서 기업에서 부장급 대우를 해줘야 되기, 아, 죄송합니다. 박사를 졸업한 사람은 실무 경력이 없어도 기업에서 부장급 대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박사 인력을 뽑는 데는 신중하다고 하셨는데, 석사를 졸업한 사람이 박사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논문들을 찾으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충분히 된다면 채용을 더 쉽게 하는 석사만 하고 미국 취업을 하면서 돈을 벌며 경력을 쌓는 것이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여쭤보셨어요. 근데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지 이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굳이 힘들게 박사하지 않고도 미국 석사 유학만으로도 어, 미국에서 어, 석사만 하고 미국 취업을 하면서 돈을 벌며 경력 쌓는 것이 더 낫지 않나 라고 하셨는데, 이건 가치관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업, 단순하게 취업만을 목적으로 한다면 석사가 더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박사는 기본적으로 미국 대기업에서 박사학위 소지자는 경력이 없어도 과장, 과장 정도 대우를 해줘요. 지금 부장급 대우를 해줘야 된다는데 제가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뭔가 오해하신 것 같아요. 미국 대기업에서 갓 박사를 마친 사람은 과장 대우를 해줍니다. 그리고 경력이 좀 있어야 부장이 되는 거죠. 박사만 마쳤다고 해서 부장을 주는 회사는 많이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 조그만 회사들은 그렇게 줄지 몰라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들은 박사 마친 사람한테 보통 과장을 줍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 들어보자면, 자, 과장 연봉이 상당히 세요. 미국 대기업의 과장 연봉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과장이라는 자리는 말 그대로 과장입니다. 한 부서를 이끌 수 있는 아, 리더급의 연구 리더급이기 때문에 기업이 뽑는데 굉장히 신중합니다. 반면에 석사 출신들은 학부 출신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석사 출신들은 학부 출신이 보통 미국에서도 대기업 신입사원으로 들어간다면 한 경력 이 년 정도급에 해당하는 거를 쳐주지, 석사라고 해서 막 이렇게 대단한 대우를 해주지 않습니다. 반면에 석사가 그래서 취업이 더 쉬운 거예요. 왜냐면 연봉을 많이 주지 않아도 되고 그 자리도 누군가를 리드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회사에서 부담을 덜 느껴요. 그렇지만 학부 출신에 비해서 대학원 연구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실 기업이 가장 좋아하는 인재는 석사 출신입니다. 아시겠죠?
반면에 박사를 나오게 되면 이제 기본 연봉이 세요. 그리고 박사 때 배웠던 어떤 연구 지식을 가지고 연구 리더 자리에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박사는 어떤 사람이 하냐? 나는 대학교에서 교수를 하면서 다른 대학생들이나 석사, 박사 출신들을 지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박사학위 꼭 있어야겠죠. 대기업에서 나는 연구소장이나 임원, 뭐 상무, 정무 같은 자리에 올라서서 세계적인 그런 어, 연구센터에서 어, 연구를 리드해보고 싶다. 박사학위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반면에 그냥 기업에 그냥 뭐 사원에서 한 경력 이 년 정도 받는 그런 직급으로 그냥 들어가서 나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싶다. 석사학위로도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어, 지금 님이 제 그 영상을 좀 오해하신 것 같은데, 제 영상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박사랑 박사가 아닌 사람은 연구원으로서의 어떤 포텐셜에 큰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예전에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거든요. 자기는 어, 연구를 깊이 하고 싶은데 박사만큼의 대우를 받고 싶은데 박사 학위를 할 여력은 안 되는데 석사만 받은 다음에 기업에 들어가서 열심히 연구 논문 찾으면서 박사급으로 그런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가능하냐라고 하는데 어, 사실 그렇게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종의 그 멘탈 안에서 이제 멘탈 시뮬레이션의 개념으로 하신 말씀 같은데, 자, 현실을 보시오. 자, 지금 제가 이 문장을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봐봐요. 어, 석사를 졸업한 사람이 박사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논문을 찾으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충분히 된다면. 자, 요 문장을, 자, 이번에는 석사라는 말 대신에, 자, 제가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중졸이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석사를 중졸이란 단어로 치환해 봅시다. 그리고 박사를 대졸이란 자, 그 단어로 치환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다시 읽어볼게요. 그럼 감이 올 거예요. 자, 중학교밖에 졸업을 못한 사람이 대학교 그 학사학위 소지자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논문들을 찾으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충분히 된다면, 자, 그렇다면 중학교만 졸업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겠죠. 실제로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동네에 중졸인 아저씨가 있었는데, 어, 그런 어, 비즈니스를 하나 차리셔가지고 구멍가게를 굉장히 잘 운영하셔가지고 굉장히 부자가 된 분이 있어요. 중학교밖에 안 나왔다 하더라도 인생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모든 중학교 중졸 출신 어른들을 다 카운트해 보시고 주변에 명문대 출신 어른들을 다 카운트해보세요. 그러면 누가 더 성공할 확률이 높은지 대졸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대학교에서 배우는 다양한 전공 지식들이 사회에서 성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멘탈 속에 이렇게 시뮬레이션처럼 아, 뭐 박사학위 없이도 석사인데 논문 열심히 읽고 그러면 박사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물론 가능합니다만 평균적으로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그 어렸을 때 저희 동네 사셨던 중학교밖에 안 나오셨지만 비즈니스에서 돈 많이 버신 그 동네 어르신 생각을 해보면 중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그분의 집에 놀러 가면은 항상 책을 진짜 열심히 읽고 계셨어요. 항상. 그래서 어, 주-, 본인이 중학교밖에 못 나왔다는 그 열등감 때문에 그걸 채우기 위해서 어, 그렇게 비즈니스 하시면서도 틈틈이 저녁마다 공부하시고 해서 사업에 큰 성공을 거두신 분이 있는데, 지금 돌아보면, 어, 그분이 굉장히, 어, 초인적인 그런 어떤 집념을 가지고 그렇게 꾸준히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대부분의 중졸 출신들은 그렇게 되기가 힘들어요. 저도 인생을 살아보니까 학력 수준이 짧은 사람은 대부분 그 학력 수준이 짧은 사람들이 가는 그런 직장이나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되면서 열심히 하지 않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닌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했던 업무가 어 이제 공장에서 일하는 소위 말하는 그 고졸 테크니션들을 좀 관리하는 일들을 해봤거든요. 근데 고졸이랑 대졸이랑 어 석사졸이랑 박사졸이랑 그 질적으로 그 업무 환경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고졸 출신들의 테크니션이라고 하죠. 공장에서 이제 여러 가지 잡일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고졸 학위를 가지고 들어오셔서 보면은 일을 시키면은 일 딱 시킨 일만 하고 시킨 일 다 끝나면 뭐 하고 있냐면 그냥 맨날 핸드폰으로 게임하고 맨날 핸드폰에 뭐 드라마 같은 거 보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시킨 일이 이렇게 다 끝나고 어 이렇게 좀 한가한 시, 시, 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뭐 쓸데없이 게임이나 하고 쓸데없이 막 드라마나 보면서 시간 쏟지 않거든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했던 업무들을 뭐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자동화할 수 없을까, 막 이런 궁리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자유시간이 주어지면은 어 굉장히 창조적인 새로운 어떤 아웃풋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럼 저는 이런 태도를 어디서 배웠냐면 이 박사과정에서 배웠어요. 박사과정에서 항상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연구의 주인이 돼서 내가 스스로 열심히 음, 새로운 솔루션, 더 나은 솔루션을 찾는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받은 거를 무시할 수 없어요. 박사과정이 석사보다 보통 한 사 년 이상 공부하잖아요. 그렇게 공부했던 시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주변에 대학교 나온 사람들이랑 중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들이랑 삶을 보세요. 그러면 좀 질적으로 다른 것들이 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멘탈 시뮬레이션 하듯이 아, 박사 안 나와도 석사만 해도 논문 열심히 읽고 그러면 박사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은 조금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주변에 실제 박사과정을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 많이 들어보시면 박사과정에서 어, 생각보다 어, 많은 그런 연구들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게 고스란히 이제 사회 나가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석사 같은 경우는 대학원에서 보통 이 년 정도의 연구를 한 거잖아요. 박사 같은 경우는 대학원에서 어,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학원의 연구 수준의 그 연구를 하는 방법에 대한 트레이닝을 훨씬 오래 받은 사람이 박사거든요. 그래서 사회 나가면 연구를 박사들이 훨씬 잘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일종의 어떤 통계적으로 이렇게 세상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사가 석사보다 연구를 잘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중에 아주 극소수의 소수의 석사지만 박사만큼의 능력을 가진 석사도 있을 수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님이, 님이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시면 돼요. 님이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그 남들 놀 때 놀지 않고 성실하게 꾸준히 뭔가 하는 사람이라면 어, 학위를 떠나서 님은 계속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그 님이 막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은 이제 평균적인 그런 사람들이 걷는 루트를 보시면 되죠. 평균적인 루트를 보면 보통은 중졸보다는 고졸이 더 성공할 확률이 높고 더 뭔가 더 아는 게 많죠. 그리고 고졸보다는 대졸이 더 그렇죠. 그리고 대졸보다는 석사졸이 좀 더 그렇죠. 석사졸보다는 박사졸이 좀 더 그렇죠. 사람의 평균이란 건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관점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님의 질문에 답변이 됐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